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GMS와 우리 선교하는 교회들 사랑하고 사명 다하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과 우리 모든 이사님들이요. 감사합니다.
예, 아까 하던 기념패 전달. 정년은퇴 및 원로 추대 선교사님들.
예, 교회에 한 분 또 오셔서 김희수 목사님, 성광교회. 자, 감사패 성광교회 김희수 목사, 파송선교사 박철헌 이혜영 선교사, 1990년 1월 24일 파송국가 말레이시아. 귀교회는 박철헌 이혜영 선교사를 20년 이상 파송 및 후원하여 세계 선교와 총회 세계 선교의 발전에 지대한 기여를 하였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세계 선교회 GMS 이사장 김정훈 목사. 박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예, 20년 이상 이렇게 선교 위에 헌신해 주신 우리 공로교회 다 같이 한번 큰 박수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GMS 21회기에 우리 GMS에 참 많은 헌신을 해주신 교회와 단체에 감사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북부교회 고창덕 목사님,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님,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 선교전략연구개발원 심창석 교수님, 전국여전도연합회 여봉주 권사님, 먼저 고창덕 목사님, 수원 북부교회. 감사패 수원 북부교회 고창덕 목사. 귀교회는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선교에 앞장서며 세계 선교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총회 세계 선교회 GMS 선교사 자녀 MK들을 위해 장학금으로 섬겨주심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세계 선교회 GMS 이사장 김정훈 목사.
새로남교회 감사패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 귀교회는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선교에 앞장서며 테러로 인해 피해를 입은 스리랑카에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19년 9월 5일 아래 내용 같습니다. 새에덴교회 목사님 대신 오셨습니다. 감사패 새에덴교회 소강순 목사, 귀교회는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선교에 앞장서며 교회의 30주년 기념으로 총회 세계선교회 GMS를 위해 후원과 기도로 섬겨주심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아래 내용 같습니다. 심창석 교수님. 감사패 선교전략연구개발원 연구소장 심창석 교수, 이 사람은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선교에 앞장서며 총회세계 선교회 GMS 선교전략연구개발원 연구소장으로 재임기간 동안 선교전략과 연구개발에 큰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아래 내용 같습니다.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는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이어서 원로 은퇴 추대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로 추대 선교사님, 일본의 이성우, 김영순 선교사님, 그리고 은퇴 선교사님, 필리핀의 남기태, 강세경 선교사님 올라오시죠.
예, 여러분, 우리 GMS를 위해서 기도와 이 관심과 물질과 다양한 모습으로 많이 후원해 주시는데 그 귀한 은혜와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아주 작은 패로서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총회 순서가 아니면 또 그렇게 뵐 기회가 없어 그랬으니까 그 외에도 선교하며 애써주신 모든 분들에게 한번 감사와 경외의 마음을 담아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선교사 추대패입니다. 성명 이성우, 김영순 선교사, 사역지 일본, 사역기간 1982년 1월 12일부터 2019년 6월 6일. 이 사람은 총회 세계선교회 GMS 선교사로서 1982년도에 일본에 파송되어 지난 36년간 복음 전파에 주력하여 일본 선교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기에 본회는 이성우, 김영순 선교사를 원로 선교사로 추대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세계선교회 이사장 김정훈 목사.
네, 은퇴 기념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기태 선교사님. 은퇴 기념패 성명 남기태 강세경 선교사, 사역지 필리핀, 파송일 1992년 8월 16일. 위 사람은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총회세계선교회 GMS 선교사로 현지인들과 소통하며 겸손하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복음을 위해 젊음을 아낌없이 희생하시다가 명예롭게 은퇴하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세계선교회 이사장 김정훈 목사. 예, 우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우리 GMS 우리 그 MK들에게 장학금을 전하도록 이렇게 10명에게 장학금을 전하도록, 여러분 10명 명단은 차료에 여러분 나와 있습니다. 오늘 참석한 안세영 어디 있습니까? 안세영 불러오시고요. GMS에서 드리는 MK 장학금입니다. 대표로 한 분? 다 올라가요. 이게 준비가 안 돼가지고. 예? 아, 그럼 잠깐 지금 여기는 수원 북부교회 이야기고, 이게 이제 회원동이 되는 건데요. 이제 우리 GMS에서 주는 장학금이 10명이고요. 그 다음에 수원 북부교회가 이번 교회 기념일을 통해서 기념하는 차원에서 1,000만 원을 기증해 주셔서 수원 북부교회가 또 전달하는 10명의 장학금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학증서 이름 안세영, 생년월일 1998년 1월 7일. 이 학생은 GMS 선교사 자녀로서 평소 품행이 단정하고 타의 모범이 되므로 GMS MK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본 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세계선교회 이사장 김정우, 장학위원회 위원장 이성화. 장학금은 100만 원 전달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9명 더 있습니다. 자료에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MK 박수 해주시고요. 수원 북부교회가 장학금 전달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오시죠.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진행해 주시고. 수원 북부교회 장학금 참석자 박하영, 우세정, 임애은. 장학증서 제19-13호 성명 박하영, 선교지 중국, 학교 총신대학교 1학년. 이 학생은 수원 북부교회 설립 50주년 기념 GMS 선교사 자녀 장학생으로 선정되었기에 본 증서와 소정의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주후 2019년 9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세계선교회 이사장 김정훈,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원 북부교회 담임목사 고창덕. 박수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세정,
우재성, 우재성.
예? 예, 우재성. 선교지 러시아 학교 한동대학교 4학년입니다. 아래 내용 같습니다. 전달해 주십시오. 임예은, 예, 선교지 네팔입니다. 대학교 홍익대학교 2학년입니다. 아래 내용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메리카 위원회가 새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금년에 22회기에 아메리카 위원회가 아주 큰 그 선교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오정호 목사님, 새로남 교회에서 이 행사를 위해서, 이 아메리카 선교대회를 위해서 3천만 원을 오늘 증여하시는 순서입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